많다. 무청 진짜 많이 하셨나봐, 어머니 이거 어머님 직접 하신 거지? 맞아. 말려서? 어. 많다. 어디서 버려야 되지? 아니야. 아니? 아니, 대가리는 먹어? 그게 몸에 어. 진짜 좋대. 아, 이게? 어, 그거를 아. 버리지 말고 꼭 먹으라 그랬어. 어머님이? 어허. 내가 아. <laughs> 버릴 뻔. 이것도 잘라야겠네? 어, 버리면 안 돼. 그래. 이기 좋은 크기로 썰어. Lately, I've been lying to myself. Know I need to get some help. Hoping you can save me, baby. Put our pictures on the shelf. I'm over you, well. It's not that easy. Waking up in this place all alone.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겠다. 네, 네, 네. 오! 오. 오. 물을 좀 적게 잡아야 된다는 거 실하다 cool. 진짜 실하다 이거 오이고추야? 아니야 이거 그냥 고추야 아 그냥 고추 <laughs> 그냥 고추야 어, 어머니 아버님이 얼음을 응. 좋은 걸 주셨나 봐 그냥 고추가 이렇게 붙더라고 이거는 청양고추 작은 게 청양고추야 그러면? 이게 풋, 풋, 풋고추 같잖아 이게 청양고추야 어디, 어디 어디 이게 그냥 아. 일반 고추 같잖아 풋고추 이게 어. 청양고추야 이게 그냥 고추야 <laughs> 진짜 크다. 오, 청양고추도 커. 이것봐. 이게 청양고추야. 엄청 크지? 청양고추도 같이, 같이 섞어서? 어. 할까? 같이 섞어서 하자. 그래. 애고 같이 섞어서 하면 맛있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써. 이 정도. 이정도나 음, 응. 이 그래. 천천히 그래, 먹자. 이거 다 애들, 애들이 딴 거야. 어? 애들이 딴다고? 어머니 곁에 가서 지우랑? 어. 조카 애기들이랑 애들, 해가지고 딴 거야. 오. 좋은 수업이 되었겠군. 어. 자연 체험 어, 나도 따라가고 싶다 이거 데리고 우 어, 그럼 좋지 응. 어, 제육볶음 냉동 제육볶 녹여서 응. 먹어야지 엄청 크다 맞아, 맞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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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아아 괜찮아? 괜찮아? 괜아 괜찮아? 괜아 와, 그냥, 그냥 고추도 살짝 매콤하네. 오. 어. 나 지금 먹어도 매콤해. 응 음, 햇빛 많이 받았나보다. 맛있겠다. 오. 오, 맛있겠다. 오. 오, 잘된것 같아. Your heart, doesn't matter how far I can see it now, it's deep in your eyes No way to define what we feel inside Baby, baby, now I know Baby, baby, gotta go There is so much love to give Something's telling me it's right When you came to me, oh I knew It's you, yeah, boy Don't wanna show me now 먹방 야지알았죠먹는다 <laughs> <laughs> 고마워 이도 간장 넣어서 먹자 그래 맛있겠다 응. 내가 넣을 건데? <laughs> 이걸로 넣어야겠다 응. 간장 조금만 넣어보고 비벼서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한 응. 스푼 먹어보고 나겠다. 음 맛있다 이거다. 되게 건강해질 것 같은 맛이야. 음, <laughs> 음. 와. 이거다. 이게 맛있다. <웃음> <웃음> 음! 저 우거지 맛, 확, 확 난다. 음, 맛있다. 나 전... 처음에 먹어봐, 밥. <laughs> 우거지밥. <laughs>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음. 우거지 고소 하다. 엄청 우거지. 향이 달라. 엄청 좋다. 와! 역시 되게? 음, 역시, 제형 맛있다. 음. 오늘은 산에 가서 밥을 먹는 느낌이야. <laughs> 나는 자연인이 나를 찍는 기분이야. <laughs> <laughs> 아이 고추 먹음심하고 아, 되게 잘 어울린다. 맵다. 매워? 고추? 어. 와, 아, 이거 청양고추 먹었나 보다. 잘 어울린다 진짜. 아니, 왜 이렇게 맛있냐고? 너 비벼먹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맵다. 음, 음. <laughs> 타유. 아. 타유. 맛있다, 재 추랑 같이 먹는 게 진짜 맛있다. 이게. <laughs> 맛있게 잘먹쳤네 Thank 어, y 간장에다가 이렇게 비서 먹는 게삼삼만이난더 아, 맛있어. 음. 냥짜맛 응. 다 진짜 맛있다. 나는뭐같다맛 나도. 나는 고추. 음. 다 음. 아, 간장도 안 좋은데? 응. 큰걸 먹어야겠어, 고추를. 작은 거 매워 안 응. 돼. 큰 걸로 먹어. 진짜 잘 어울린다. 오케이. 응. 짠거 먹었어. 걸로 골라 먹어. 어. 확실히 맵다. 오, 진짜 맵다. 음. 아시 고기 없이도 응 음. 육수만 먹어도 맛있어 응 육수만 먹어도 맛있었겠지 고기나도 맛있다 <laughs> 고기 없 고기 없었으면 어쩔 뻔했나 <laughs> 고기 없이도 아니 고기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아 고기가 있으니까 맛있더라 <laughs> 어우, 진짜 잘 먹었다. 간장 어, 님 줘봐야겠다. 맛있네. 응. 여기 간장 제 맛있는 거 같아. 응. 나도. 응. 아. 더워. 폭염이야 폭염. 밖으로 못 나가. 어차피 못 나가. 못 나가지만. 4인 이상 나가잖아. <laughs> 4인 이상 모이면 안 되잖아. 이제 6시 에 2인 이상 모이면 안 돼. 어? 여 음. 우리 여기시 이후 도 헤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이따가 어차피 어 그러네 어, 어 그러네 여치응여시 음. 되면 딱 헤어지자 아니 그 전에 헤어지자 여기도 <laughs> 딱가아 어, 어, 그래 또 모르, 모르는 사람이 착하다 6시 도 되면은 <laughs> 어 너무 잘 먹었다. 어, 와 너무 맛있게 먹었다. 밥이 많았는데 많은지 모르고 먹었어. 너무 맛있어. <laughs> 나도 그치. 어 배고파서 엄청 급하게 음. 먹었네. 어. 잘 먹었다. 의외였어. 어, 생각보다, 어? 너무 너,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 생각보다 응? 너무 맛있어나 나는 먹어봤어. 아 어머님이 해주셨지. <laughs> 어, 나는 꽤 많이 먹어봤어. 어. 그래 내꽤 많이 먹어. 해먹장 봤었잖아 맛있다고 어, 맛있어 어, 맛있네 맛있어 근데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 이거 응. 잘 됐어 고추무침 고추. 그냥 쌈장 양념에 무치는 거야 쌈장에다 그냥 참기름 넣고 무치면 맞아 맞아 이거야 <laughs> 맞아 맞아 내가 그렇게 쌈장을 이렇게 만들잖아 어. 참기름만 빼고 맞아 맛있네 응. 어 맵다. 아잘 먹었다. 그래. 응. 이제 치우자. 그래. 어우, 매다 앉아봐. 뽀뽀. 음. 맛있게 먹었지, 맥뽀? 맛있게 먹었습니다. 응. 먹어보고 싶어? 응. <laughs> 이거다. 어우, 매워. 매워, 매워. 어리지마 유치원 안가 아. 유치원 안 가니까 좋아 어나 왔어 <laughs> 너무 좋아 그 조금은 안 좋아 왜어 친구들을 못 만나서 안 좋은 게 아니야 응친구들안만못 만나니까 아안 좋지. 그것 그것도 안 좋아 친구들 안 만나니까 안 좋아 어. 이도 수박 먹을래 아니 <laughs> 아직